23번 1-i의 z, 그지?
네.
Z를 1-i의 z라고 쓰면 안 돼.
네.
A 플러스 bi 이렇게 써줘야 돼, 무조건. Z는, 알았죠?
네.
그 다음에 플러스 5i의 바 z는 a-bi이지?
네.
는 얼마다? 5 빼기 3i다. 그래서 이걸 전개하는 거야. 전개해 봅시다.
A,
A 플러스 bi 마이너스 ai 마이너스 bi 제곱, 그지? 플러스 5ai 마이너스 5bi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이게 5 빼기 3. 그럼 여기 있는 애들을 a 플러스 bi의 형태로 항상 바꿔줘야 돼.
네.
자, a 플러스 b 5b니까 a 플러스 6b네, 그지?
네.
그리고 5ai 얘니까 4ai고, 그지?
네.
그 다음에 b네, 그지?
네.
이게 얘가 돼야 돼, 그지? 이해가나?
네.
그러면 a 더하기 6b가 5가 되고 얘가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3, 그지?
네.
그래서 어떻게 해줄까? 여기다가 4를 곱할까?
네.
4a 더하기 24b는 20이 되겠지. 4를 곱해서.
네.
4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그지?
네.
빼. 23b는 23이네.
네.
B가 얼마다?
네.
1이다. 그지?
네.
B 1이 여기 있어?
네.
넘어가면 마이너스 4니까 A는 마이너스 1이네. 그지?
네.
A는 마이너스. 그래서 Z는 뭐라고 써야 돼? 마이너스 1 플러스 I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지?
네.
됐어요?
네.